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거짓 증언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약 두 달 전부터 십계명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십계명에 대해서 연구하고 묵상하면 할수록 철학자 칸트가 떠오릅니다. 임마누엘 칸트는 그의 저서 순수이성 비판에서 인간은 어떤 이익이나 목적을 위해서 행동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인간은 오로지 옳다고 믿는 것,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서로 내가 불편해지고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옳다고 믿는다면, 그것이 정의라고 생각한다면 실천해야 한다고 합니다. 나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옳은 것이기 때문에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칸트가 말하는 정언 명령이고 순수이성 비판의 핵심 내용입니다. 저는 이 칸트의 사상이 매우 기독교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라는 것이 칸트의 정언 명령과 상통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칸트는 너는 할 수 있다. 왜냐하면 해야만 하기 때문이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것, 정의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정의이기 때문에 또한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양심의 소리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양심이라는 것이 있고 그 양심은 선을 추구하고 정의를 실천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양심이 있고 그 양심은 선을 추구할 능력을 준다라는 것이 칸트가 말하는 선의지입니다. 그리고 그 양심의 소리를 외면하는 사람이 있고 그 양심의 소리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칸트의 이런 사상이 매우 기독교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분별력을 주셨고 성경이라는 기준을 주셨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양심에 하나님은 날마다 호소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있고 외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나누고 있는 십계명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이 명령에 순종해야 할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것이 옳기 때문이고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는 모두 부차적인 것들입니다. 칸트식으로 말하자면 십계명은 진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정언 명령에 해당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우리의 이익을 추구하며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과 거래를 시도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 제가 이렇게 십계명을 잘 지키고 순종하며 살았으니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 라고 은근히 또는 대놓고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요구하고 또 요청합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에서도 벗어나는 것이며 올바른 신앙의 태도도 아닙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비롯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옳기 때문이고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받으려고 요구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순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옳기 때문이며 진리라는 사실, 그것이 전부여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순종해서 복받으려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믿고 복받는 것이 순종과 믿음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할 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것이 순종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고 믿음의 목적이 되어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의이며 진리이기 때문에 주저함 없이 순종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이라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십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이웃에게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지 못한다. 십계명의 아홉 번째 계명은 이웃에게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매우 간단한 명령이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거짓말과 거짓 증언입니다. 십계명은 우리에게 분명히 거짓말이 아니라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거짓말이라고 하면 너무 범위가 넓어서 추상적이지만 거짓 증언은 법정이라는 매우 구체적인 상황을 전제합니다. 거짓말은 개인의 도덕성과 관련이 있지만 법정에서의 거짓 증언은 정의와 인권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거짓 증언하지 말라는 명령은 우리에게 깊은 도덕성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고 정의를 지킬 것을 요구하는 명령입니다. 만약 우리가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하게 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안 보고 또 나의 이익을 지킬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누군가가 손해보고 고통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이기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벌을 받지 않거나 또는 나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거짓 증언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피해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정의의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거짓말은 넓은 개념이고 거짓말이라는 범주 안에 거짓 증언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거짓말에는 나의 이익을 위한 거짓말과 우리가 보통 착한 거짓말이라고 말하는 하얀 거짓말 또는 어쩔 수 없는 거짓말, 이렇게 세 가지 거짓말이 있습니다. 먼저 어쩔 수 없는 거짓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원치 않는 상황에 빠지기도 하고 감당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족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자가 자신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경우에 거짓말하는 것을 죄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우리를 벌하거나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이럴 경우에도 나의 거짓말과 거짓 증언으로 죄 없는 사람이 고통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창세기의 기록을 보면 아브라함은 이집트의 파라오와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 앞에서 각각 거짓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힘없는 아브라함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그를 비겁하고 용기 없는 사람이라고 비난할 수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처지라면 우리는 그와 다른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고대 근동 사회에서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이 아내와 자식을 강자에게 빼앗기는 일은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런데 힘없는 사람은 아무런 저항도 못하고 아내와 자식을 빼앗겨야만 합니까? 아브라함도 이런 상황에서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오히려 그가 이런 상황에 두 번이나 놓였다는 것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이 두 번 거짓말을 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꾸짖지 않으셨고 오히려 파라오와 아비멜렉 왕을 꾸짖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생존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아브라함을 이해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거짓말을 해도 된다고 면죄부를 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거짓말이 옳다고 거짓말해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말로 생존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우리를 꾸짖지 않으신다고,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그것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의 거짓말이라 할지라도 그 거짓말이, 그 거짓 증언이 우리의 욕심을 위한 것이거나 이웃에게 고통이 되는 것이라면, 또는 사회 질서를 무너뜨리는 것이라면 하나님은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하얀 거짓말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보통 착한 거짓말이라고도 하죠. 저는 이 착한 거짓말 하면 떠오르는 노랫말이 있습니다. 한국에 지오디라는 남성 그룹이 있는데 어머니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실 만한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가장 유명한 파트가 어릴 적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지 하면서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이 노래의 배경과 상황을 생각해보면 어머니는 짜장면을 싫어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단지 가난했기 때문에 짜장면 한 그릇밖에 살 수 없었고 어머니도 배가 고팠고 또 짜장면이 드시고 싶었지만 그 짜장면을 사랑하는 아들에게 양보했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는데 이 노랫말이 대표적인 하얀 거짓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노랫말에서 사실은 무엇이고 진실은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은 어머니도 짜장면을 좋아합니다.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지만 그건 거짓이에요. 어머니는 짜장면을 좋아하십니다. 그런데 진실은 뭡니까? 진실은 어머니는 짜장면을 싫어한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과 진실 중에 어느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이 더 옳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사실은 어머니가 거짓말을 한 거죠. 어머니는 짜장면을 좋아하세요. 근데 그 어머니의 거짓말을 우리가 거짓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들을 위해서 어린 아들이 짜장면 그토록 먹고 싶어 하는데 그 어머니가 짜장면을 드시면 혹은 반으로 나누자고 하시면 사실은 어머니는 거짓말 하셨어요. 그런데 어머니의 말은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입니다. 진실. 현대인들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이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존재만은 아닙니다. 인간은 그것을 뛰어넘어 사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라면 자신을 아낌없이 희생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다움입니다. 참된 인간이라면 이웃을 돕고 사회적, 사회적 약자를 돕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할 줄 알아야 합니다. 희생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때로는 그들을 돕고 살리기 위해서라면 하얀 거짓말을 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때로는 진실을 이야기해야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이 아닐지라도. 제가 가끔 우리 딸한테, 사랑하는 딸아, 아빠는 네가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단다. 여러분, 제가 말이 사실인가요? 거짓인가요? 제 말은 진실이죠. 사실은 아니죠. <laughs> 사실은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진실을. 여러분, 사실을 말해야 하는 때도 있지만 우린 대부분 인간관계에서 사실을 말해야 합니다. 객관적인 사실을. 그러나 때로는 진실을 이야기해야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진실을 이야기해야 하는 순간 앞에서도 사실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 사람을 우리가 지혜롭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현대인들은 너무 똑똑하고 잘났습니다. 그래서 객관적 사실과 사실이 아닌 것을 구분합니다. 하지만 사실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사실보다 진실을 추구해야 할 때도 많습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거짓말을 독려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사실보다 진실을 따라야 할 때도 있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을 위해서라면 수고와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하얀 거짓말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대사회에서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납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사실, 그 사실만을 말하고 주장하는 것은 매우 현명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사실보다 진실이 더 위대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진실은 사실보다 강하고 위대합니다. 그러나 사실만을 앞세워 사실은 이러니 저러니 하면서 사람을 무안주고 면박주지 마시고 진실을 위해서 때로는 모른 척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십계명의 아홉 번째 명령인 거짓 증언하지 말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거짓 증언은 분명히 재판정을 염두에 둔 말입니다. 재판하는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이죠. 거짓 증언하지 말라. 고대 사회에서의 재판은 주로 마을의 광장이나 성문 앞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당시에는 오늘날과 같은 과학수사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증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악한 사람이 거짓 증인을 두 명만 매수하게 되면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짓 증인에 의해서 죄인으로 낙인 찍히고 모든 것을 빼앗긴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구약성서에 등장하는 나봇이라는 사람입니다. 나봇은 당시 이스라엘에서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왕이었던 아합이 그의 포도원을 탐내게 되었고 아합과 그의 왕비 이세벨은 거짓 증인을 매수해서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는 죄목을 그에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리고 나봇은 그 죄로 인해서 죽임을 당했고 왕과 왕비는 나봇의 포도원을 가로챌 수 있었습니다.
이런 죄는 현대 위증죄나 무고죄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위증죄와 무고죄는 과학이 발달한 현대에도 밝혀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니 고대 사회의 법정에서 거짓 증인이 나타난다면 현실적으로 그의 증언이 참인지 거짓인지 밝혀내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한국의 통계를 보면 위증과 무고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증명하기 어렵고 또 거짓 증언이 탄로나도 처벌이 가볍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한국의 청문회를 보면 고위공직자들이 너무 쉽게 거짓말을 하고 거짓 증언이 밝혀졌는데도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너무 쉽게 전 국민 앞에서 거짓 증언을 해도 처벌받지 않는 사회는 건강한 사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민주사회에서 시민들이 법을 지키는 이유는 모든 사람이 법 앞에 평등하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깨어진다면 시민들이 더 이상 법을 지키려고 하지 않을 것이고, 그러면 우리 사회의 근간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법정에서 거짓 증언을 하는 이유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도 그리고 현대에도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또는 자신의 이익과 욕심을 위해서 거짓 증언을 합니다. 나의 거짓 증언으로, 나의 거짓 증언으로 무고한 사람이 죄인이 되고 고통을 당하는 것에 무감각합니다. 거짓 증언을 하는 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오직 자신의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거짓 증언을 하는 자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된다는 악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인생은 소중하지만 이웃의 안전과 생명은 가볍거나 또는 무가치한 것으로 여깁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남에게 고통을 주는 것, 이것은 누가 뭐래도 죄이고 악입니다. 나 편하자고 남에게 불편을 주는 행위, 나 살자고 타인을 죽음으로 내모는 행위는 모두 사탄의 하수인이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악한 거짓말과 거짓 증언을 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은 이 명령으로부터 자유로우십니까? 지금까지 거짓말하지 않으셨고 거짓 증언하지 않으며 살아오셨습니까?
생각나는 거짓말이 있고 기억나는 거짓 증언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피해자가 있다면, 그리고 아직 보상할 방법이 남아있다면 피해 복구를 위해 최선을 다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짓 증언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성질의 계명이 아닙니다. 칸트식으로 말하면 이 명령은 옳기 때문에, 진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하고 또 우리에게 지킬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행하려고 할 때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힘교회 성도 여러분, 거짓 증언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직 남아있는 욕망과 욕심, 이기심과 날마다 싸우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거룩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 간교합니다. 순종하고 헌신하면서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만큼 순종했으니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만큼 복을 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순종했는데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때 망설임 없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우리는 믿음과 순종까지도 하나님과의 거래 대상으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지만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 계산적입니다. 또한 우리는 너무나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기에 객관적인 사실만을 강조하며 그 이면에 있는 진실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사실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그 이면에 감추어져 있는 진실이 더 중요함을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중에는 어쩔 수 없는 것도 있고 하얀 거짓말도 있겠지만 우리가 손해보지 않고 책임지지 않으려는 이기심에서 나온 거짓말도 적지 않습니다. 돌아보니 부끄럽기만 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이기심에서 기인한 거짓말을 멈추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하얀 거짓말만 하는 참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이 시간 소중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저들의 마음과 믿음까지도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저들의 삶의 어려움과 고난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굳센 믿음을 주시고 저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사와 행복이 가득하게 해 주십시오. 주님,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모두 아십니다. 저들의 헌신과 눈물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 새힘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자랑할 수 있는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